어린 시절 시골 도랑에서 물장구 치며 놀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아이를 업고 생선 장사를 하시던 어머니를 도와 갓 낳은 동생을 업고 젖을 물려주기 위해 어머니와 동행하면서 삶의 무게를 일찍 배웠다. 동생들을 돌보며 살았고 세월이 흘러 결혼을 하고 새 아이의 엄마로 행복했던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며 내 삶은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하지만 슬픔 속에 머물러 있을 수만은 없었다. 마음을 추스르기 위해 기타와 하모니카를 배우며 다시 삶의 소리를 찾았고 나의 직업에도 최선을 다하며 늦은 나이에 호원대학교에 입학해 새롭게 배움의 길을 걷고 있고 복지관에서도 컴퓨터를 배우며 나의 미래를 향해 나를 키워나가고 있다. 나는 먼 훗날 많이 성장해 있을 나를 기대해 본다. 감사합니다.